안녕하세요. 잇츠맨의 안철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화에 관련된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Fall 600m란 영화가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아마 영화관에서도 아마 많은 분들 보셨을 것 같기도 하고요. 지상 600m 위에 TV타워에 고립된 두 명의 친구가 살아남기 위해서 펼쳐지는 고공 서바이벌 액션 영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는 게 좋겠죠. 어떤 내용이냐면 암벽 등반가이자 모험을 즐기는 이 베키와 헌터라는 이 두 친구는 절친 사이입니다. 그런데 1년 전에 이 베키 그리고 남편 댄 그리고 친구 헌터가 함께 암벽 등반을 하다가 불의의 사고를 통해서 남편이 암벽에서 떨어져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남편을 잃은 베키는 1년 동안 술과 약에 취해서 폐인이 되어가죠. 그래서 친구 헌터는 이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서 이 시름에 잠겨있는 베키를 찾아와서 자신의 도전에 함께 하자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어떤 도전이냐면 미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건축물이자 다음 달에 철거 예정인 송신탑 B67 타워에 꼭대기에 올라가자, 이런 도전을 해보자. 그리고 그 도전을 해서 그 꼭대기에서 남편 댄의 유고를 뿌려주면서 우리 다시 한번 새로운 시작을 해보자 라는 제안이었습니다. 고민 끝에 비키는 헌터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되죠. 황량한 벌판 가운데 우뚝 솟아있는 600m나 되는 이 노후한 송신탑에 이 둘은 등반의 모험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결국 타워의 정상에 이 둘은 도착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송신탑이 원체 노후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사다리가 그만 부러지게 되면서 상공 600m의 타워 꼭대기에 두 사람이 고립되고 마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두 사람 다 핸드폰이 있었죠. 하지만 이 황량한 이 꼭대기 600m 상공에는 전파가 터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구조 요청을 할 수도 없는 이런 상황에서 이 두 사람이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될지, 어떻게 구조 요청을 하게 되는지에 대한 그 사투가 벌어지게 됐는데, 이게 이 영화의 줄거리이자 핵심입니다. 영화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600m 꼭대기에 두 사람이 겨우 앉을 수밖에 없는 공간밖에 없거든요. 이 공간에서 벌어지는 생존기가 진짜 긴박하게 또 짜릿하게 느껴집니다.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이라면 훨씬 더 이 영화가 흥미진진하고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들의 탈출기는 직접 영화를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영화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렇게 위급한 상황에서 인공신호를 이용해서 이런 긴급 구조 요청을 할 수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죠. 물론 인공신호로 통신할 수 있는 서비스가 이미 있습니다. 이리듐이라고 하는 서비스도 있고요. 또 최근에 스페이스X가 스타링크 굉장히 활발하게 사업을 펼치고 있죠. 이런 서비스들이 인공위성 통신 서비스를 이미 제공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전용 단말기를 사용해야 되고 또 사용료를 당연히 미리 납부하고 있어야 되죠. 이렇게 위급한 상황에서는 이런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기존의 휴대폰을 통해서도 이런 인공위성을 통해서 구조 신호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 내용 오늘 잇츠맨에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2022년이었습니다. 벌써 아이폰 14가 출시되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인공위성 긴급구조 서비스가 적용이 된 바가 있습니다. 셀룰라나 와이파이 같은 통신 서비스에 접근할 수 없을 경우에는 인공위성에 연결해서 긴급 서비스로 문자를 보내거나 또 긴급 출동 서비스를 요청하거나 또 가족이나 친구에게 현재 위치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이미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2년 동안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애플에서 최근에 1년 더 연장하겠다고 애플에서 발표를 한 바도 있습니다. 물론 이후에 돈을 받게 되면 얼마의 요금을 부과할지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이 되지는 않았는데, 이게 목숨을 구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위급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서비스인데 이걸 돈을 받겠다라는 것에 대한 비난 여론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떻게 할지 좀 지켜봐야죠. 22년 말에 처음으로 서비스를 개통했을 때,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는 늘 그렇듯이 미국하고 캐나다에서만 사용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는 미국, 캐나다 포함해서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유럽의 여러 나라, 또 일본에서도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가 지원하는 국가를 방문하는 여행자들도 그 해당 서비스가 가능한 버전의 아이폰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 방문한 나라에서 당연히 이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불행히도 한국은 아직 이 서비스가 지원이 안 되고 있네요.
Services instead.
항상 한국은 뒤처지고 있습니다.
First, provide
이런 애플의 서비스에 대해서는 말이죠.
handle some choices.
한국은 어디서나 통신이 빵빵하게 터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일까요?
Then try reconnect to a cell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진짜 통신이 안 되는 그런 상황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런 서비스 한국에서도 지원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sky, and connection is blocked by tall buildings.
안드로이드 계열은 이상하게도 한동안 관련된 업데이트 소식이 없었습니다. 보통은 안드로이드 계열의 스마트폰에서 최신의 어떤 기능들을 먼저 선보이고 그 다음에 후발주자로 애플이 단말기를 시장에 내보내는 그게 보통의 수순이었는데 긴급 SOS 서비스의 경우에는 좀 방향이 바뀌었네요. 최근에 구글 신형 스마트폰 픽셀 9 시리즈가 발표되었습니다. 이 시리즈의 가장 핵심적인 거는 역시 제미나이였죠. 제미나이가 embed 되면서 인공지능을 이용한 스마트폰의 업그레이드가 가장 주요 기능이었습니다만, 위성 긴급 서비스 이 부분 있죠. 이 부분도 서비스가 된다고 이번에 발표를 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구글도 애플처럼 2년 동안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인공위성 통신을 위해서 이렇게 긴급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기술 기반이 필요합니다. 먼저 통신 기술일 테고요. 또 하나는 위성통신 모뎀이 필요하게 됩니다. 픽셀 9 시리즈에서 사용한 인공통신 기술은 NTN, 비지상파 네트워크 서비스 업체 중에 하나이죠. 스카일로 테크놀로지스와 손을 잡았는데요. 통신에 필요한 이 주파수 대역을 스카일로가 구글에게 제공하는 방식으로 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통신 사업자와 상관없이 픽셀 9 단말기를 가지고 있는 사용자라고 하면 누구나 이 위성 SOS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모뎀은 삼성전자 엑시노스 5400 시리즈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NTN 위성통신을 지원하는 최신 모뎀이라고 합니다. 사실 안드로이드 계열의 가장 선두주자는 갤럭시 시리즈 아닙니까? 아직까지 갤럭시 시리즈에서는 해당되는 기능은 아직 지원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년 초 출시할 갤럭시 S25에는 이 기능이 탑재될 것으로 보인다는 그런 루머 기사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미 사실 삼성 LSI의 엑시노스 모뎀 칩이 구글에 공급하고 있으니까 삼성전자 쪽에서 기술적인 문제는 없다고 보여지고요. 관련된 서비스를 아마 내년도에는 선보이지 않을까 저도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인공위성을 이용한 긴급 구조 서비스에 대한 내용들 살펴봤습니다. 이 기능들 잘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라도 있을 것 같은데 정말로 위급한 상황에서 그런 현지에서 이 기능을 이용해서 목숨을 구할 수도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국에서도 조만간 관련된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영화로 돌아와 볼까요? 영화에 나오는 두 주인공이 핸드폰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이폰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픽션이긴 하지만 가정을 해본다면 아이폰 14에서 이런 위성 SOS 서비스를 시작한 게 2022년 12월이었습니다. 영화는 2022년 8월에 미국에서 개봉을 했으니까 만약에 진짜라고 하면 몇 개월만 더 늦게 이런 도전을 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생고생을 하면서 고군분투를 하지 않았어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영화를 보면서 이렇게 위급한 순간에 구조를 요청할 수 있는 도구가 있냐 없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최근에 이 영화 말고도요, 안데스 설원의 생존자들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고 1972년도였죠. 안데스 산맥의 비행기 추락 사고가 발생했는데 이때 극적으로 살아남은 그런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로 영화가 만들어집니다. 영화적으로는 폴 600m보다 훨씬 잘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위성 구조 서비스가 가능한 아이폰이나 픽셀 9 시리즈의 이런 휴대폰이 당시에도 있었다면, 오래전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죽은 동료의 시신을 막 먹으면서 생존을 하거든요. 자, 이런 진짜 끔찍한 상황을 겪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급한 순간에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기술, 언제든지 환영하고 적극적으로 박수 쳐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니까 애플, 구글 구독료 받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잇츠맨의 안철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